아이, 근데 왜 이렇게 아이폰이 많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기술로 세계를 주름잡고 세계를 바꾸고 있는 한국의 대표 기업 삼성의 대표로 있는 제인킴이고요.
저는 혁신과 감성으로 세상을 디자인한 브랜드 애플을 좋아하는 피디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갤럭시 폴드, 제 메인폰으로 사용하고 있는 폴드 세븐을 대표해서 오늘 제가 우리 아이폰을 쓰시는 전 피디님을 한번 설득시켜보는 그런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여러 가지 카테고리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 건데 하나씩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는 가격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가격이 사실 이젠 할 얘기가 없지 않은 게 폴드가 원래 무조건적으로 비싸기만 했었는데 그 가격이 계속 어느 정도 한 이백만 원 초반? 지금 출시가가 이백삼십만 원대였지만 지금 실구매가는 한 이백십만 원대 정도면 구매할 수 있거든요. 어쨌든 구매가는 이렇게 이백만 원 초반 정도에 계속 형성되어 온 반면 뭔가 계속적인 업그레이드는 세대가 변화하면서 있어 왔지만 애플이야말로 아무런 변화 없이 가격만 올라오지 않았나. 그래서 지금 실제로 프로맥스랑 갤럭시 폴드랑 놓고 보면 가격이 이제 엇비슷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가격적으로도 폴드가 비싸지만 우위에 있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저는.
그렇긴 한데 한 대략 삼십만 원 정도가 애플이 더 싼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죠. 그렇지만 삼십만 원을 더 내는 그 값어치를 한다 이거지. 예를 들어 이 화면이 세 개입니다. 하나, 둘, 앞에까지 셋. 하지만 얘는 하나잖아요. 똑같아요. 십육, 십오도 썼었고 다 썼지만 똑같아. 근데 가격만 올랐다. 물론 뭐 미니멈하게 바뀐 것들은 있어요. 있지만 전체적으로 뭐 가격만 올랐다. 그렇지만 이제 폴드 세븐은 식스에 비해서 정말 많이 바뀌고 가격은 거의 비슷하다. 그래서 금액적인 메리트가 오히려 폴드가 있다는 거죠.
어, 그러면 가격 파트에서는 삼성의 승리인가요?
그런 것 같아요.
어, 설득이 된 거네. 어, 오케이. 승.
다음 파트는 디자인입니다.
근데 솔직히 폴드 세븐은 약간 아저씨 감성? 근데 이제 그거에 반해 애플은 약간 요즘 세대 느낌? 이어가지고 솔직히 손이 더 가는 거는 애플이다.
맞습니다. 사실 제가 갤럭시 폴드를 사용하면서는 약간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아재폰이다라는 놀림을 좀 받곤 했는데 이 인식 때문에 그렇다고 봐요, 저는. 그냥 그런 거 다 떼놓고 디자인만 딱딱 놓고 보면 아, 이제는 폴드 세븐이 아이폰에 비해서 뒤지지 않는다. 깔끔하고 이뻐요. 그렇지 않나요? 물론 뭐 얘가 색이 좀 휘황찬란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 애플만의 감성이 있어서
그거는 어느 정도 동의하긴 해요. 그렇지만 이제
아, 폴드 세븐이든 그 삼성의 모든 핸드폰들이 그 아재 감성을 벗어날 수는 좀 없다고 생각해요.
예. 음. 인정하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디자인적으로는 애플이 무조건적인 선두주자는 아니다. 저는 이런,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디자인적으로 봤었을 때 아이폰이 살짝 조금 더 우세하지 않을까.
음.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폰이 디자인적으로 극찬을 받았던 부분이 절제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좋은 이야기 나왔네.
이 유아이까지 포함해서 그 애플 특유의 cornering shape 있잖아요.
예, 예.
얘네가 특허까지 낸 그 동그라미 테두리 모양, 그거를 모든 요소 요소에 쓰는 건 좋아요.
음, 그렇죠. 예.
그 유아이까지도 그게 통일감이 있으니까 아, 얘네가 디자인적으로 퀄리티가 있는 브랜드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는데, 후면을 한번 카메라에 보여주시겠어요?
음, 음.
그 코너가 이 후면에 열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이게 저는 애플이 디자인적으로 절제로 사랑을 받았던 브랜드가 왜 이렇게까지 그런 요소가 많이 들어가게 디자인을 했는지가 의문인 부분이고요.
어, 어. 아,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퀄리티가 낮아졌다고 생각을 해요.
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애플파.
근데 전 너무 각진 것보다는 좀 동글동글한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만약에 떨궜어요.
음,
근데 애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둥그니까 느낌상?
네.
느낌상 뭔가 약간 덜 까질 것 같은데 삼성
아하. 무슨 말인지를 알겠는데 팩트로 얘기하면 지금 이번 거 이 스크래치 이슈 엄청 심한 거 아시죠? 팩트로만 놓고 얘기하면은 이번 아이폰이 그게 훨씬 심해.
지금 아이폰은 칠판만도 못한 핸드폰을 만들었다 이겁니다, 저는.
그건 인정합니다.
이거는 예, 예. 이거 진짜 아무리 좋게 얘기해줘도 이건 안 돼요. 음.
그럼 이제 두께 얘기를 좀 해볼까요?
두께는 폴드 할 얘기 많아요. 자, 이거 보세요. 이 말이 됩니까 이게? 이 펼치면 난리 납니다. 이 자랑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
두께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어요.
예.
아, 이거는 폴드가 얇게 잘 만들어가지고
예. 아이폰 에어보다 폴드가 얇지 않나요? 펼쳤을 때 기준.
네.
그죠?
진짜
말이 아이폰 에어보다 이게 얇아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진짜 이 기술.
그럼 더더욱 할 말이 없어.
<laughs> 좋아. 조금씩 설득이 되고 있어.
그러면 디자인에서는 어디 승이라고 보시나요, 두 분?
전 아이폰.
디자인에서는 한 발 물러설 수 있지만 옛날에는 갭이 엄청 큰 차이였다면 이제 많이 줄어들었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음은 유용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페이 얘기부터 해볼까요?
아,
아, 페이 얘기는 뭐, 예, 말 안 해도 아시죠? 벌써 졌다는 표정을 하고 있는데 삼성페이 최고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어요.
음, 삼성페이가 그리고 또 아시는 분 아시지만 페이뿐만이 아니고 그 뭐 영화 예매했을 때도 자동으로 월렛으로 집어넣기 해서 따로 뭐 큐알 캡처해놓고 뭐 보여주고 할 필요 없이 삼성 월렛으로 다 됩니다. 이거, 이것 때문에 이거 쓰시는 분들도 많아요. 우리 댓글 보면.
어, 근데 저는 조금 얘기해보고 싶은 부분이 애플페이가 한국에서 안 좋은 거지 한국을 제외한 모든 나라에서는 애플페이가 우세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왜냐면은 보안성이 삼성페이에 비해 훨씬 높고요.
그건 맞아.
그리고 애플워치, 맥북 등이랑 이제 ecosystem 연동을 해서 조금 더 자유롭게 활용을 할 수 있다, 애플페이를.
음,
근데 삼성페이는 그런 부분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그래서 저는 이게 한국에서만의 특수성이라고 보거든요.
그치만 또 한국에 사는 사람 입장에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많아봤자 오 일 제외하고는 다 한국입니다. 그럼 삼백육십 일이 편한 게 낫지, 그 오 일이 편한 것보다는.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카메라 얘기를 해봅시다.
아, 카메라.
진짜 이거는 근데 삼성이 아직까지는 아이폰 따라올 수 없다고 생각해요.
음.
어, 저는 좀 첨언을 하자면 이재용 회장님이 다음 세대를 물려준다고 하더라도 애플을 이길 수가 없을 것이다.
아, 그 정도라고?
아, 왜냐면 저는 삼성이 이 색감에 대해서 보완을 할 의지조차 없다고 생각을 해요.
아, 색감.
어, 왜냐면 뭔가 이걸 개선을 하려고 노력을 했었으면 진작에 개선이 됐을 부분인데 기술력이 그만큼 떨어지는 기업이 아니니까 삼성이.
음. 그건 그렇죠.
근데 애초에 거기에 대한 중점을 좀 낮추고 있지 않나.
또 어린 사람들은 사실 사진 같은 거 많이 찍는데 삼성 같은 경우는 일단 화질도 좀 별로고 그 사진에서 나온 느낌도 너무 약간 아재스럽고 그거에 비해서 이제 아이폰은 색감도 이쁘고 요새는 또 이제 식스에스 뭐 그런 걸로 많이 돌아가잖아요.
예. 음. 음, 옛날 모델들 카메라용으로.
네. 네. 근데 삼성은 그런 게 아예 없다.
맞아요. 음. 아예 없지. 갤럭시에 막 에스 식스 이런 걸로 사진 찍으면 큰일 나죠. 근데 이 반박하고 싶, 아, 반박은 아니고 변호하고 싶은 것 하나는, 전 세대까지만 하더라도 폴드가 제일 비싼 핸드폰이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이백만 원이 훌쩍 넘었으니까. 근데 폴드를 구매해도 카메라는 다 안 좋기만 했다. 근데 이번 폴드 세븐은 이제 적어도 메인 카메라의 이 화소수 퀄리티만큼은 더 나아졌다. 지금 이억 화소거든요. 얘가 메인 카메라가 사천팔백만 화소고. 그래서 우리 테스트 해봤을 때도 왜 뭐랄까 화질? 퀄리티 정도는 얘가 그래도 좀 좋잖아요. 근데 색감이 이제 문제인데, 확실히 저만 해도 갤럭시 쓸 때는 사진을 좀 덜 찍긴 해요. 색감이 좀 문제인 것 같기도 해, 나도.
저는 이 카메라의 근본적인 의의가 어떤 우리가 보고 있는 한 장면을 순간으로 포착을 해서 담아내고 그거를 소유하는 거잖아요.
어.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갤럭시의 카메라는 정보를 담는 느낌?
음.
조금 더 선명하고 대비가 높아서 어 되게 선명하게 남았네 정도지, 뭔가 그 사진을 보면서 아 그때 정말 좋았지, 우리 추억이 막 새록새록 떠오르네가 할 수 없는 사진의 색감이라고 할까?
하, 그거 맞아. 어. 음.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 아니, 나쁘질 않은데 아이폰이 뭔가 조금 더 감성적인 느낌이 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찍으면 갤럭시 폴드는 이억 화소, 아이폰도 RAW 사천팔백만 화소. 어, 색감 차이가 나도 아이폰이 좀 더 마음에 들긴 해. 셀카도 음, 카메라는 저도 인정합니다. 저만 해도 폴드로는 사진을 아이폰을 쓸 때처럼 많이 찍지는 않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마 색감적인 이유가 큰 것 같기도 해. 카메라는 깔끔하게 인정.
다음은 파일 이동으로 갈까요? 일단 이거는 애플이 좀 더 유명한 파일 이동 방법이 있으니까 애플부터 시작하고.
이것도 어. 아, 아 해보세요. 뭐 에어, 에어드랍 아니야 어차피.
네.
예.
그게 너무 편해요.
음.
아이폰 쓰는 사람끼리 사진 공유할 때나 아니면 이제 노트북에다가 내가 파일을 보내야 할 때, 그럴 때 그냥 한 삼 초면 바로 가니까 이게 진짜 너무 편리하거든요.
음. 음. 그건 그렇죠. 예. 그렇죠. 음. 음. 근데 딱 얘기하고 싶은 거는 에어드랍은 이제 그 애플 내에서만 가능하다. 그 이외의 환경으로 넘어가면 예를 들어 피디님이 누구랑 작업을 하는데 이분이 이제 윈도우 기반의 사용자예요. 근데 뭐 영상 파일 큰 걸 옮겨줘야 돼. 에어드랍으로 안 되잖아요. 삼성은 저도 두려웠거든요, 솔직히. 애플만 십몇 년을 썼으니까 그 에어드랍이 사라진다는 것 자체가 막연히 그랬는데 드랍십이랑 퀵쉐어가 있습니다. 삼성 기기들끼리는 퀵쉐어랑 해서 똑같이 옮길 수 있고 에어드랍이랑 하듯이. 물론 에어드랍보다 살짝 조금 더 번거로운 그게 있긴 한데 어쨌든 거의 똑같이 할 수 있고, 드랍십은 이제 애플이든 삼성이든 윈도우든 뭐 갤럭시북이든 뭐든 모든 기기들 상관없이 다 파일들을 옮길 수 있습니다. 어, 확장성이 더 좋다.
저는 조금 반박을 하고 싶은 게 이거는 보내는 사람 입장이에요.
예예.
이제 제인킴 씨가 말씀해 주신 거는 그냥 내가 보내는 사람 입장에서 너 맥북이야?
예예.
파일 내가 보내줄게 하고선 링크를 보냅니다. 그러면 파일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구글 드라이브를 받았던 거랑 똑같이 그냥 그 링크를 들어가서 다운로드를 받아야지만 파일 이동이 돼요.
아, 음, 그건 그렇죠.
그렇게 치면은 구글 드라이브랑 이 퀵쉐어, 드랍십 뭐가 다른 것이냐 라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
음,
내 에어드랍은 어 내가 만약에 맥북 유저인데 어 너 아이폰에서 찍은 사진 괜찮은 거 있어? 나한테 보내줘 하면은 그냥 에어드랍 켜놓은 상태에서 수락 버튼 한번 누르면 끝입니다.
그건 그렇죠.
조금 아쉽다, 갤럭시가.
하, 그래.
하지만 확장성은 갤럭시가 더 좋을 수는 있겠죠.
음, 에어드랍은 거의 뭐 삼성페이 정도긴 해요. 근데 이겨먹을 수가 없는 부분이긴 하다. 오케이, 에어드랍까지도 인정.
자, 그럼 다음으로는 핸드폰에서 빼놓을 수 없는 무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무게. 무게도 이제 할 말이 있습니다. 원래 폴드 진짜 무거웠거든요. 뭐 주머니 바지 흘러내리고 막 이 정도였는데 이제는 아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갤럭시 폴드 세븐이 무게를 달아보면요, 이백십팔 그램이에요. 아이폰 십칠 프로 한번 바로 재볼까요? 이백오 그램, 한 십이 그램 정도 차이고, 심지어 아이폰 십칠 프로 맥스가 제가 알기로 이백삼십 그램이 넘거든요. 그러면 이제 갤럭시 폴드라고 무조건 무거운 것이 아니다. 도리어 프로 맥스보다는 가볍다. 프로랑은 그렇게 차이 나지 않는다. 한번 들어보세요. 자,
폴드가 살짝 더 무거운 느낌?
한 십이 그램 정도.
엄청 큰 차이는 아닌데 그래도 이제 굳이 따지자고 하면 폴드가 약간 조금 더 무겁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그렇긴 하죠. 그치만 프로맥스보다 가벼워졌잖아. 그게 가장 큰 키포인트입니다.
저는 폴드를 이, 삼 년 써본 사람으로서 저는 이게 약간 심리적인 무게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말도 안 되게 무거울 것이다. 진짜 일반 스마트폰의 두 배 무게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진짜 경량화를 매 시즌을 거듭하며 가벼워졌고 진짜 이번 세븐이 정점에 섰거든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음. 맞아요.
무게적으로도.
그리고 얇아서 더 가볍게 느껴져. 이렇게 한번 들어봐요. 폴드 써본 적 없잖아.
네.
얇아서 더 가볍게 느껴져요. 아이폰 한번 들어보면 이제
아, 펼쳤을 때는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폴드가 좀 더 가벼운 느낌?
어. 그러니까 이게 얇아져서 그래요. 전 시즌까지는 안 그랬어. 전 시즌까지는 펼쳐도 무겁다라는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이제 폴드 세븐은 다르다. 진짜 할렐루야 삼성입니다. 이거 진짜 말 안 됩니다, 이거.
아.
<laughs>
그러면 이제 무게로 봤을 때는 삼성이 승인 것 같아요.
예. 그죠? 다음.
그럼 이제 무게에 이어서 배터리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예.
이 배터리에 대해서는 제가 할 말이 진짜 많은데, 전 이제 피디기도 하고 원래 유튜브나 오티티 같은 걸 시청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 아이폰 기준 약 서른세 시간까지 가능하거든요.
예, 예. 들어드리겠습니다. 예. 음. 음.
근데 삼성은 폰용으로 사용했을 때 대략 열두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밖에 사용 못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요? 그 정도는 아닐 텐데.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 동영상 연속 재생 그거 기준으로 놓고 보면 한 아이폰 십칠 프로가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배터리가 더 우수했을 거예요. 실제 체감을 해보면 한 십오 퍼센트? 한 십칠, 팔 퍼센트 정도 아이폰이 더 좋았다.
근데 그것도 크다. 만약에 십오 퍼센트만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음. 아, 예, 예, 예.
이렇게 놓고 봤었을 때는 정말 크다고 봅니다, 저는.
어, 그렇긴 해요. 배터리는 인정. 아, 그런데 배터리 교체 비용. 한 일, 이 년 지나면 배터리 사이클 막 쌓이면서 배터리 수명 주는 거 아시죠? 그 배터리 교체 비용이 아이폰이 한 이십만 원 가까이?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이 정도 하는데 삼성 갤럭시 폴드 세븐은 한 십만 원 초반이면 합니다. 또 그런 장점이 있죠.
그렇긴 한데 폴드 세븐은 화면이 세 개잖아요.
예. 아, 예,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액정이 나간다 하면은 한 거의 한 칠십만 원 중반?
아,
아이폰은 한 오십만 원 돈? 한 사십 중반 정도 되거든요.
사십 차이가 꽤 나네.
이 차이가 크다.
제가 이런 말씀을 조금 드려보고 싶은데, 아이폰이랑 갤럭시 폴드 핸드폰을 떨어뜨린 상황이다 했을 때 내부 액정을 펼친 상태로 떨어뜨릴 일은 크게 없어요.
음. 음.
폴드 같은 경우에는.
음.
왜냐면 보통 이동하다가 떨어뜨리는 거기 때문에 접은 상태에서 들고 다니다가 떨어뜨린단 말이죠.
음.
그러면은 내부 액정보다는 외부 액정이 깨질 확률이 훨씬 높겠죠.
맞아요.
액정 교체 값을 따졌을 때 커버 액정은 십이만 육천 원이 듭니다.
외부 액정 대 외부 액정으로 하면 어...
네, 외부 액정. 근데 아이폰 십칠 프로는 사십오만 원이 들어요.
아하. <laughs>
이렇게 따졌을 때는 뭐 외부에 대한 충격으로 인해서 파손이 됐다고 가정을 하면 삼성이 훨씬 싸게 수리를 할 수 있겠고, 하지만 폴드의 가장 큰 문제는 내부 액정이 그냥 접었다 펴졌다 우리가 반복을 하면서 내구성이 떨어져서 고장이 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음. 그래. 음. 대삼성이야, 진짜. 야, 예. 음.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파손을 시키려고 뭔가를 한 것도 없는데 칠십칠만 원을 지불해야 할 수도 있다, 폴드는.
음. 그렇긴 하죠. 실제로 저도 그래서 아이폰이었으면 안 들었을 그 보험 같은 거 지금 여기 들어있을 거예요. 돈이 좀 더 나갈 일이 있긴 해, 디스플레이 때문에.
돈 얘기 나왔으니까 마지막으로 중고가 방어, 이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보시죠.
네. 아, 중고가 방어도 할 얘기가 없죠. 아이폰은 가격 방어가 너무 잘 돼. 이번 거 빼고. 이번 건 에어가 진짜 지금 완전 똥값 된 거 아시죠? 아이폰 에어는. 근데 프로랑 기본형은 뭐 특히나 가격 방어가 여전히 잘 되더라고.
그렇긴 한데 옛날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뭐 식스, 뭐 식스에스 이런 것도 네, 그런 것도 아직까지 잘 팔린다.
아, 진짜 옛날 거? 네.
근데 그거에 비해서 삼성은 좀 잘 안 팔리지 않나.
음. 중고가 방어는 공감해. 제가 그 폴드 식스도 최근에 정리를 했었고 아이폰 십육 프로도 당연히 이번에 나오면서 새로운 거 나오면서 정리를 했었는데 아이폰 십육 프로를 제가 백오십 얼마 그때 정가 주고 자급제로 구매했다가 이번에 팔았을 때 백 한 초중반 정도? 백이삼십만 원 정도에 팔았거든요. 말도 안 되는 가격 방어긴 해. 일 년을 썼는데. 근데 폴드 식스는 제가 몇 개월 안 쓰고 팔았는데 한 육 개월 정도? 근데 거의 반값이 돼 있더라고. 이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러면 무게는 폴드 승 인정하시죠?
네.
그치만 뭐 배터리랑 중고가 방어랑,
저희 그냥 한 번에 묶어서 약간 금액적인 관련된 부분으로 묶어서 갈까요? 그냥 다 그거 빼고 이제 부가적인.
아니 근데 일 번이 가격이었잖아요. 어, 그 외에 음, 그거는 아이폰이 우세한 것 같긴 해요. 그건 인정. 근데 이제 또 에이아이 시대 아닙니까? 에이아이 시대에서 아이폰 솔직히 아직 무쓸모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아이폰으로 피디님 딱 찍잖아요? 근데 이제 그 앞에 있는 카메라를 딱 지우고 싶잖아? 아이폰은 그게 안 돼요. 피디님 손이랑 하반신 다 날라가. 근데 <laughs> 갤럭시는 이렇게 해서 딱 찍고 이것만 지우겠다 하면 이것만 딱 날아가고 사진은 그대로 이쁘게 남습니다. 그런 거부터 이제 제미나이 엄청나게 똑똑하고요. 예, 막 사진 편집 기능, 사진 생성 기능 이런 거 무제한으로 챗지피티처럼 유료 결제할 거 없이 무조건 더 자유롭게 되고, 에이아이 쪽에서는 삼성이 무조건 앞서고 있지 않나. 번역 기능 같은 것도 훨씬 빠르고요. 어떠십니까? 한번 써보고 싶지 않으세요? 이 정도 되면?
그 부분은 써보고 싶긴 해요.
예.
저도 이제 편집을 하다 보니까 에이아이 좀 쓸 일이 많은데 아이폰은 좀 한계여가지고 에이아이로만 놓고 봤을 때는 아직 애플이 삼성을 못 이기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음. 음. 인정. 솔직히 두 개 다 써보니까 차이 많이 납니다. 에이아이는.
저는 이게 궁금하네요.
예.
애플에 에이아이가 있어요?
<laughs> 아, 이거는 우리 홍 피디님 개인 의견인 걸로. <laughs> 전, 전 있다고 봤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이렇게 아이폰만 써오신 우리 정 피디님 상대로 제가 갤럭시 폴드 세븐 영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만약 다음번에 피디님이 피디님 주머니에서 피디님 돈으로 결제를 해서 하나만 구매해야 된다면 아이폰 십칠 프로 아니면 갤럭시 폴드 세븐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갤럭시 폴드.
<laughs> 좋아요.
인정이에요.
진심이야? 오, 그래? 너 큰일 났어 이제. 그래서 진짜 산다고? 아니면 영상용으로 한 거야 뭐야?
아, 근데 진짜 살 것 같아요.
어.
다음 거 나오면
그래. 폴드 에잇 나오면? 그니까 나도 폴드 에잇은 좀 기대되거든.
조금 탐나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더 업그레이드 될 게 없어. 근데 뭔가 업그레이드 될 것 같아. 폴드 에잇에서 또 대단한 게.
근데 일단 너무 가벼워, 생각했던 것.
하, 사람 됐구나.
근데
<laughs>
누나, 아이폰이 왜 이렇게 많아요? 이거 보고 국뽕 차오른 거 아니야?